사흘째 경남 지역을 적시던 가을비는 오늘 오전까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.
기온도 뚝 떨어지고 찬바람까지 불면서 한낮에도 쌀쌀하겠습니다. 자세한 날씨 소식 이혜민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.
3일째 계속되는 비로 인해 괜시리 기분도 울적하고 몸도 축축 처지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. 오늘 오후부터는 하늘이 점차 갤 것으로 보입니다. 가을비로 인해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면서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는 조금 더 떨어진 상태고요. 간간이 부는 찬바람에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는 못하겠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체온 유지에 각별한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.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. 비구름은 점점 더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오늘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는데요. 낮에는 맑은 하늘 되찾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부 날씨입니다. 오늘 경남 지역 오후부터는 맑은 하늘 되찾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 창원과 통영 18도, 김해 19도 예상되고요. 진주 18도, 합천 16도 등에 머물면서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해상에서 1.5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북동풍이 강하게 불면서 동부 해안에는 너울에 의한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수 있으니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네, 비가 그치고 당분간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하지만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뚝 떨어지면서 한층 더 쌀쌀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